성공의 비밀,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말씀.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인생이 성과의 가속도로 측정될 때 우리는 늘 조금 모자란 사람처럼 숨이 가쁩니다. 자신의 능력과 경험, 지식을 자양분 삼아 열매를 맺을 수 있다고 착각합니다. 더 많은 열매를 만들어내려고 할수록 가지는 마르게 되고 마음은 번아웃의 가장자리를 배회하게 되지요. 예수님은 그런 우리에게 더 노력하라고 하지 않으시고 내 안에 머물라고 하십니다. 거한다는 말은 자신의 뿌리를 옮기는 결단입니다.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접붙여질 때 성령의 수액이 미세한 모세혈관을 타고 우리 내면을 지나 상처의 굳은 살을 풀어주고 닫혀있던 정서를 어루만져 줍니다. 가지는 열매를 만드는 기관이 아니라 생명을 전달하는 통로입니다. 그러므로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주님의 말씀은 스스로를 혹사시키지 않아도 된다는 해방의 복음입니다. 우리는 과잉 책임감과 완벽주의가 어떻게 영혼을 조여오는지 경험을 통해 잘 알고 있습니다. 인정받기 위해 애쓰는 습관, 버림받지 않기 위해 과도한 헌신을 하는 패턴은 잠시 열매처럼 보이기도 하지만 오래가지 못합니다. 주님 안에 머무는 삶은 성취의 엔진을 끄고 신뢰의 뿌리를 주님께 내리는 것입니다. 가지가 연결을 유지하고 있으면 때가 되면 꽃이 피고 열매가 맺히고 풍성한 수확을 할 수 있도록 익어갑니다. 주님께 머무는 일상은 화려하지 않습니다. 짧은 침묵, 말씀 한 구절을 오래 마음에서 저글링하는 시간, 숨을 들이쉬며 주님이 내 안에, 내쉬며 내가 주님 안에를 속삭이는 호흡 기도와도 같습니다. 관계에서 불필요한 과장을 거두고 진실만을 남기는 작은 용기가 미세한 습관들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우리의 신앙을 지지합니다. 열매는 결과이지 과제표의 체크 항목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배워야 할 성공의 비밀은 머무름의 미학을 통해 나타날 기적이며 우리 곁에 계신 주님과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성공은 애써 끌어오지 않아도 조용히 열매가 되어 익어갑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께 붙어 있어야만 참 생명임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더 많이, 더 빨리, 더 크게를 요구하지만 주님과의 관계에 뿌리를 내리고 있으면 저절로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심을 믿습니다. 성취로 자신을 증명하려는 오래된 습관을 가지치게 해주셔서 메마른 가지가 주님의 생명으로 푸르러지고 사랑과 기쁨과 오래 참음의 열매가 풍성하게 맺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서 함께 하루를 열어가십시다. 지금 어디에 뿌리를 두고 살아가고 있나요? 진정한 성공의 비밀을 알려주신 예수님을 묵상합니다. 열매보다 주님께 연결된 자신을 먼저 점검하고 주님의 임재 안에서 풍성한 삶의 열매가 저절로 맺히는 하루를 살아갑시다.